각방온도 조절기의 시간 제어 난방입니다. 먼저 난방 방식을 변경합니다. 난방이 켜진 상태에서 각방온도 조절기의 실온 시간 버튼을 눌러 시간을 선택하면 시간 제어 난방으로 난방 방식이 변경됩니다. 시간 제어 난방은 60분을 주기로 설정한 시간에 따라 난방을 하는 방식입니다. 각방온도 조절기의 난방 버튼을 눌러 난방을 켭니다. 기능 설정 변경 손잡이를 좌우로 돌려 고객님이 원하시는 난방 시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난방 시간은 5분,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 60분으로 설정 가능하며 60분을 주기로 반복 가동합니다. 예를 들어 난방 시간을 10분으로 설정 시 10분 동안 가동 후 50분 동안 가동을 멈추는 것을 반복합니다. 설정된 난방 시간이 되면 표시창 상단에 난방 상태 표시가 나타나며 보일러가 가동됩니다. 난방 버튼을 눌러 작동 중인 보일러를 끄면 표시창에는 아무런 표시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상은 각방온도 조절기의 시간 제어 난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